안녕하세요 여러분. 기업은행 영업점에서의 하루를 소개해드릴 기업은행 영업부 정지윤 대리라고 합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제 하루를 소개해드리면서 입행 준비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해보겠습니다. 오늘 화이팅! 기업은행 을지로 본점에 지금 도착했습니다. 제 근무지 이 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장님 안녕하세요. 대리님 안녕하세요. 인사 한번 해주세요. 네, 저는 제 자리로 왔고요. 업무 준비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각자 핸드폰을 통해서 모바일 인증을 받은 다음에 피씨에 로그인을 할 수 있는데요. 피씨를 켠 다음에는 가장 먼저 하는 일이 제 대출 일정에 대해서 list up을 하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개인 대출 같은 경우에는 어, 주택담보대출, 전세대출도 다루고 있는데, 전세대출이나 주택담보대출 같은 경우에는 잔금일, 계약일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때 맞춰서 대출이 진행되어야 되다 보니까 그 대출 기일을 관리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시제 박스를 수령해 왔는데요. 오만 원권, 만 원권, 오천 원권, 천 원권 섞이지 않도록 하고 있고요. 시제 이상이 없는지 전산이랑 꼼꼼하게 맞춰보는 작업을 하고 있어요. 오늘 제가 해야 되는 게 어제 오후에 마감 직전에 대출 상담을 받고 가신 고객님 계세요. 그거 오전 중에 검토를 해서 고객님께 결과를 안내드리기로 했고요. 팔 번 그리고 칠 번, 육 번, 오 번까지는 제 자리가 포함되어 있는 개인 대출 창구이고요. 신용대출 혹은 전세대출, 각종 개인에 대한 대출이 필요하실 때 여기 오셔서 상담 받으실 수 있는 창구예요. 사 번, 삼 번, 이 번, 일 번 일반 업무들을 담당하는 창구여서 고객님께서 오셔서 현금을 수납하시거나 아니면 계좌를 개설하시는 등 기타 업무들을 도와드리고 있는 창구입니다. 그리고 복도를 건너 이쪽에서 보이는 팔 번 창구까지는 기업 고객 창구인데요. 기업 대출부터 시작해서 기업의 외환 업무, 금융 지원 업무까지 모두 다 전담을 하고 있고요. 지금 제 뒤에 계신 분은 제 영업부 전입 동기이신 김성경 대리님이신데요. 기습 인터뷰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리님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기업은행 영업부 근무 중인 김성경 대리라고 합니다.
기업은행을 선택하신 이유가 따로 있으셨을까요?
기업은행 청년 인턴을 참여하면서 너무 좋은 직원분들을 만나고 다양한 고객들을 상대하면서 그런 업무가 제 적성에 맞다고 생각을 해서 저희 기업은행을 선택하게 됐습니다.
합격 비결이 따로 있으셨을까요?
다양한 또 판매 아르바이트 경험과 다양한 고객 응대 경험으로 고객을 상대하는데 아무래도 좀 두려움이 없었던 부분이 저의 합격 비결이 아닌가 싶습니다.
가장 보람찼던 순간 따로 있으세요?
코로나 때 소상공인분들이 굉장히 많이 어려움을 겪으셨는데요. 소상공인 대출을 지원을 하면서 어려운 기업들을 많이 도와드리면서 소상공인의 위기를 같이 극복해드렸다는 기업은행 지원하신 모든 분들 좋은 결과가 있으시길 바라고요. 기업은행 아이피 전화에서 뵙겠습니다. 화이팅! <laughs>
화이팅! 여기는 브이엠실이라고 합니다. 브이아이피 분들의 고액 자산 관리를 담당하고 있는 팀입니다. 팀장님 혹시 입행연도가 어떻게 되실까요?
구십이 년입니다.
그러면 벌써 삼십 년이 넘으셨네요. 삼십 년가량 은행에서 근무하시면서 어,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이 있으셨을까요?
제가 전문요원으로 지원을 하고 면접을 받던 시간.
지금 어떤 전문 요원으로 근무를 하고 계신지,
피비 전문요원으로 예, 브이아이피 고객을 전담하고 관리하고 그다음에 저희 상품을 홍보하는,
가장 보람찼던 순간이 따로 있으실까요?
정말 어려웠던 고객들을 그분들의 마음을 확 돌려놨을 때, 그리고 저의, 저희의 충성 고객이 되어줬을 때, 그때가 가장 보람되었던 것 같아요. 본인만을 위한 게 아니라 옆에 친구들을 위하고 상사들을 위한 마음을 좀 갖는 친구들이 있어서 그런 친구들을 보면은 아, 나도 저런 면을 배워야겠다.
행내등기는 다른 지점에서 저희 쪽으로 서류를 보내주는 시스템인데요. 영업부에 업무를 요청하고 싶으시지만 영업부 방문하시기 힘든 경우에는 가까운 다른 지점에서 이렇게 서류를 작성하셔서 저희 쪽으로 보내달라고 하실 수 있어요. 열심히 일하다 보니 어느새 점심시간이 되었어요. 런치 타임 키고 한 시간 점심 식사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점심 식사를 마치고 왔고요. 남은 점심시간 동안 여러분들께서 궁금하실 수 있는 사항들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까 해요. 저는 어떻게 기업은행에 합격할 수 있었을까요? 가장 첫 번째로 제가 지원하는 곳이 사람을 직접 만나는 금융회사라는 점을 놓치지 않았어요. 다양한 대외활동과 아르바이트 경험을 녹여내서 제가 사람을 만나는데 두려움이 없고 다양한 사람들과 소통을 할 수 있다는 점을 어필했어요. 두 번째로 기업은행은 국책은행으로서 공공성을 띈 기관이라는 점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입행하기 전에 저는 공공기관에서 인턴 경험을 한번 한 적이 있는데요. 공공기관은 사회적으로 어떤 역할을 해야 하는가 많은 고민을 했었고 그에 대한 제 나름대로 답을 얻었어요. 자기소개서부터 면접 전형까지 잘 녹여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실제로 제가 기업은행에서 일을 해보고 있다 보니 수익사업도 중요하지만 공익성, 공공성을 굉장히 중요시 여기는 회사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기업은행 청년 인턴 경험 없이도 기업은행에 입행할 수 있을까? 저는 사실 기업은행 청년 인턴을 두 번이나 지원하고 떨어진 경험이 있어요. 하지만 공채는 한 번에 붙어서 청년 인턴 경험이 물론 있으면 좋겠지만 없다고 근무를 하거나 채용되는 과정에서 불리함이 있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제가 필기시험을 준비하면서 가장 힘들었던 부분이 금융 경제 파트인데요. 막막한 부분이 많았습니다. 금융 경제 자격증 시험을 통해서 체계적으로 공부하는 습관을 들였고 기업은행 입행 준비를 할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블라인드 채용에 대해서 여러분께 말씀을 드릴까 하는데요. 제 동기들 중에 예체능 계열을 전공한 친구부터 상경 계열의 친구들까지, 이제 갓 성인이 된 친구들부터 자녀를 둔 어머님, 아버님까지 함께 동기로 입행을 해서 같은 업무를 보고 있습니다. 어느덧 시간이 다 되어서 저는 현장으로 복귀해야 되는 시간이고요. 제 동기 김소진 대리님한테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취준이 끝났다는 <laughs> 생각에 되게 좋았던 것 같습니다. 인사부 쪽에서 이제 합격하면은 부모님께 먼저 전화해서 이제 축하한다고 말씀해 주시고 이렇게 하셔서 되게 뿌듯했던 기억이 납니다.
저도 기분이 상당히 좋았는데 부모님께서 너무 좋아하셔가지고 그 감격은 아직까지 좀 남는 것 같아요.
여유롭게 하자라는 생각을 가장 크게 갖고 있었고요. 그런 부분을 면접관 분들도 자신 있는 모습이라고 생각을 해주셨고,
제가 저를 못 보잖아요. 그래서 제가 면, 이렇게 말하는 거를 되게 못 하더라고요. 저를 찍어가지고 저를 한번 돌아보는 거.
전공 필기를 준비하면서 경영학과 재무나 회계 이런 부분을 좀 중점적으로 준비를 했었습니다. 기업은행이 추구하는 방향이라던가 아니면 현재 시행하고 있는 제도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공부를 많이 했던 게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습니다.
차분한 이미지? 이런 행원들이 많았던 것 같은데 지금 신입분들은 굉장히 당, 당당하고 자신감이 넘치고 자기 생각이 이제 확실하신 것 같아요.
긍정적이고 주변이랑 잘 어우러질 수 있는
둥글둥글하고 협업을 잘하는 분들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고객도 상대를 해야 되고 해서 조금 친화력이 있는 게 공통적인 것 같아요.
전문요원 제도를 통해서 이제 여신 심사역으로 전문 교육을 받고 학술 연수 제도를 통해서 이제 부동산 관련 대학원에 진학을 희망하고 있습니다.
디지털 연수들이 있어요. 학술 연수가. 그 학술 연수를 통해서 아이티 역량을 쌓고 나중에는 이제 아이티 관련된 부서에서 근무를 하면.
compliance 부분이나 아니면 아이비 투자 쪽에 관심이 많습니다. 이런 경력들을 좀 더 개발을 해서 뉴욕 지점에서도 한번 근무를 해보고 싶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영업부에 근무 중인 입사 삼 년차 김소진 대리입니다. 계좌 신규나 입출금 업무 등을 담당하고 있고요. 다양한 고객님들이 오시는 만큼 오늘 오후 동안 다채로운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상품 변경 등록은 지금 했고요. 추가로 필요하신 건 없으세요? 네. 감사합니다. 기존에 아이알피를 운용하고 계시는 매수 상품 변경을 하신 거고요. 펀드 상품이나 그런 상품의 경우에는 투자자 성향 분석을 통해서 투자자가 적합한 유형이어야만 상품 추천을 해드릴 수 있어서 이런 과정을 통해서 매수 상품을 변경한 케이스였습니다. 삼만 삼천 엔 신청하셨고 저희 만 엔, 오천 엔, 천 엔 있는데 변동 어떻게 드릴까요?
만엔 한 장, 오천엔 세 장, 천엔 여덟 장 이렇게 드렸어요. 영업부는 외화를 이렇게 구분해서 보관을 하고 있고요. 유로, 달러, 엔화 같은 주요 통화 외에도 베트남 동이나 태국 바트와 같은 이종 통화를 많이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다른 데보다 아무래도 환전하러 오시는 고객님들이 좀 많으신 것 같습니다. 아, 네, 지금 저희 창고에 고객님이 안 계실 때도 있어요. 이럴 때 하는 업무 중에 착오송금 반환이라고 이제 다른 은행에서 기업은행 계좌로 고객님이 돈을 잘못 보낸 경우에 저희 쪽에 신청을 하시면 저희가 직접 고객님한테 연락을 취해서 착오송금을 반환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업무를 하고 있어요. 저희가 가상계좌를 발급을 해드리면 고객님께서 그쪽으로 이체를 해주신다거나 음, 아, 그러면 신분증 가지고 가까운 기업은행 내방 해주셔가지고요. 가상계좌랑 관련한 내용은 문자로 다시 한번 전달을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착오송금 받은 건을 반환해 주신다고 해서 가상계좌를 발급하고 요걸 반환받아서 고객님께 다시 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이제 네 시가 넘어서 마감을 해볼 건데요. 은행은 돈을 다루는 곳이다 보니까 제일 먼저 시재가 맞는지 확인을 해야 해요. 동전도 같이 확인 한번 해볼게요. 다행히 오늘은 시재가 잘 맞았고요. 시재 박스에 제 시재를 넣고 금고에 넣고 잠그고 오겠습니다. 네, 저는 이제 개인 시재를 마감했고요. 네 시 이후 은행에서 진행되는 마감 업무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영업점 전체 시재를 확인하는 모출납, 외화 시재를 확인하는 외화출납, 세금을 확인하는 세금 마감, 통장과 카드와 같은 중요용지를 확인하는 중요용지 마감 등이 있습니다. 이 모든 게 끝나야 퇴근할 수 있기 때문에 빠르게 마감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오늘 저희 하루 어떻게 보셨나요?
영업부에서의 하루가 지원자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업은행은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꼭 다시 만나요.
와!